안녕하세요. 행복한기다림 광주 미희티비입니다. 글을 쓰고 있는 지금은 겨울인데 사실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 미국 일부 주는 영하 오십 도까지 기온이 내려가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전기차가 특히 방전되거나 충전하러 대기하다 날 새는 경우도 있고, 남부지방은 폭우로 난리고 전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라 이래저래 심란한 시간들입니다. 그래도 우리들의 노력은 계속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소하지만 결코 사소하지 않은 것 중 하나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작은 실수처럼 보이지만 시험관아기 시술 과정 전체를 망칠 수도 있으니 조금 시간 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시간 잘 지켜서 과배란 주사를 맞고 배란 억제 주사도 챙겨 맞았습니다. 시간을 잘못 잡는 바람에 늦은 밤 맞는 거라 잠들면 안 돼서 알람까지 해놓고 정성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세 번째 내원에서 드디어 이틀 후 난자 채취란 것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안함과 걱정과 약간의 공포가 밀려옵니다. 수면 마취까지 한다니 아프진 않을까 생각하면서 밤 아홉 시에 맞는 주사 맞고 오늘은 푹 자야지 하다가 이런 깨보니 아침입니다. 헐, 어쩌죠? 지금이라도 맞아야 하나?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바로 병원에 전화 주셔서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고 난자 채취는 하루 미루고 주사는 오늘 저녁 아홉 시에 맞아야 합니다. 절대, 절대 임의로 주사 맞으면 안 됩니다. 이 주사는 난자의 최종 성숙을 위해 맞는 것으로 맞지 않으면 난자 채취가 되지 않거나 이상한 난자들이 소량 채취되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꼭 시간 지켜서 맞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대로 다음날 맞아버리게 되면 그로부터 삼십육 시간 후인 밤중이나 새벽에 채취하는 일도 생기게 되니 주의 바랍니다. 난자 채취 삼십육 시간 전에 맞는 주사제로는 오비드렐, 데카펩틸 같은 주사제입니다. 주사제는 냉장 보관이며 잊어버리지 않도록 부부가 같이 알람을 설정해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 삼십사 시간 전에 맞기도 하고 오비드렐과 데카펩틸 주사를 동시에 맞거나 네 시간 터울을 두고 맞기도 합니다. 또한 두 가지를 모두 줄 때 너무 심하게 난소가 부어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판단되면 오비드렐 주사를 이분의 일, 삼분의 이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덜 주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간단히 난자 채취하기 삼십육 시간 전에 난자의 최종 성숙을 위해 맞는 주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려운 시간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된다는 보장도 확실한 그 어떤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하지만 늘 그래왔듯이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늘에 맡기고 지켜보는 것 외에 우리가 할 일이 딱히 없으니 너무 걱정만 마시고 일상을 잘 살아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간절함이 결실이 되어 돌아오는 순간을 맞아 기쁨과 환희가 가득한 환한 웃음 띤 얼굴들로 만나기를 저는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